연방 중소기업청장이 오늘 LA를 방문해 전폭적인 창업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창업이 일자리 창출의 핵심이라고 강조했습니다. 50억 달러의 지원 프로그램도 공개했습니다. 전용 기자 취재했습니다. 연방 중소기업청이 지난 한해 동안 중소기업에 지원한 대출 금액은 약 187억 달러. 더 많은 중소기업을 지원하기 위해 최근 연방 의회로부터 50억 달러의 추가 대출까지 승인받았습니다. LA를 직접 방문한 마리아 콘트레라스 연방 중소기업 청장은 중소기업에 대한 자금 지원을 확대할 방침입니다. 특히 창업자금 대출 등을 늘려 창업을 통한 일자리 창출을 활성화한다는 것입니다. LA 시도 중소기업청의 지원을 받아 모든 창업 등록을 하루 안에 마칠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할 방침입니다. 보다 간편한 창업 절차로 신규 기업들을 유치해. 중소기업 친화도시로 거듭나겠다는 구상입니다. Sure no 연방중소기업청은 창업지원센터 공개경쟁 등을 통해 우수기업 발굴과 사업자금 지원 등을 계속 확대해 나갈 방침입니다. LAS SBS 전영웅입니다.